네, 이어서 아메리카 대륙과 오세아니아 대륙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메리카 대륙 북미에 있는 미국입니다. 미국은 인구도 넓고 인구도 많고, 예, 넓게 아니면 많은 거죠. 인구도 많고 그리고 면적도 굉장히 넓은데 다른 나라들은요, 캐나다, 러시아, 일, 이 위인 캐나다, 러시아는 못 쓰는 땅이 많아요. 그런데 미국은 어, 굉장히 축복받은 땅이 많습니다. 네, 나머지는 뭐 다 알죠? 자, 미국은 이렇게 어, 오십일 개의 주로 되어 있습니다. 연방국가라고 부릅니다. 음, 그리고 특이한 거는 나사가 있고요. 예. 뭐 닐 암스트롱이 이제 진짜 갔다 왔냐 안 갔다 왔냐 계속 어, 얘기는 많았지만 갔다 온 게 어, 선생님 생각에도 맞는 것 같아요. 네, 주요 관광지 중에 하나가 이 그랜드 캐년입니다. 그랜드 캐년은 어, 이 계곡이요. 그 폭이 넓은 곳은 삼십 킬로미터도 된대요. 그리고 깊이는 어, 천육백 미터. 그러니까 깊이 높이가 일 점 육짜리 일 점 육 킬로미터짜리 그 계곡인 겁니다. 어마어마하죠? 예, 자유의 여신상 그리고 브로드웨이, 그 뮤지컬이 있는 브로드웨이. 자유의 여신상은 저쪽 유럽에서, 영국에서 선물로 보내온 거예요. 네, 그리고 미국 위쪽에 있는 캐나다입니다. 캐나다는 어, 면적은 이렇게 넓은데 인구가 어, 별로 많지 않은 편이에요. 어, 달러가 아니라 캐나다 달러를 쓰고요. 어, 목재가요. 이 목재가 어마어마합니다. 어, 정말. 어, 자, 이게 캐나다 로키 산맥에 있는 호수예요. 음, 여기 스탠리 파크, 그리고 그 전통 음식이라고 하기는 그렇고 즐겨 먹는 음식에 이게 이름 푸틴이 아니라 어, 푸틴이라고 하는 음식이 있습니다. 음, 푸틴이라고 하는 음식이 있고요. 요 스탠리 파크는 어, 저기 어, 밴쿠버 옆에 있는 굉장히 큰 공, 아이고, 미안해요. 굉장히 큰 공원인데요. 음, 스탠리 파크 굉장히 큰 공원인데 선생님 여기 갔다가 굉장히 재밌는 경험을 했어요. 어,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이렇게 굉장히 넓은 공원입니다. 이게 나머지는 어, 이렇게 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고 이렇게 육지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여기 하루 걸어가려고 갔다가 조난당할 뻔했어요. 네, 진짜 하루가 더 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요 중간쯤 가서 여기 어, 절벽이 있었어요. 절벽이 있고 이제 절벽이니까 이게 다 물이니까 사람들이 여기서 막 옹기종기 이렇게 서서 이제 막 사진도 찍고 어, 보고 있었죠. 그런데 어떤 서양 어, 젊은 청년 하나가요. 자기 오토바이 타고 이렇게 왔는데 오토바이 키를 여기 너구리들이 되게 많았어요. 너구리들이 한 열댓 마리 이렇게 막 옹기종기 있고 사람들이 이렇게 과자 던져주면 먹고 동물원 아니면 그냥 공원에서요. 그런데 이, 어, 청년 하나가 자기 타고 온 오토바이 키를 이렇게 과자인 것처럼 살랑살랑 들리면서 약 올리는 거예요. 그 너구리가 이렇게 딴 데 보는 척 하다가 갑자기 그 열쇠를 확 낚아채더니 이 절벽으로 막 뛰어 내려가 버렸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어, 이 오토바이를 어떻게 했는지 어, 모르겠습니다. 선생님도 그냥 아, 웃고 어, 선생님 갈 길을 갔죠. 예, 스탠리 파크 굉장히 큰 공원이 있습니다. 예, 캐나다 여기 있죠. 근데 어, 이게 캐나다, 미국은요, 이렇게 직선으로 국경이 되어 있어요. 어느 나라, 어느 대륙이 또 그래요. 그렇죠. 아프리카가 그렇죠. 아프리카. 음. 아프리카든 미국과 캐나다든 왜 그러냐 하면, 네, 자대국어와서 그렇습니다. 미국과 캐나다가요, 좀 우호적인 관계예요. 어, 아프리카는 다릅니다. 예, 특히 이게 나이아가라 폭포 있고요. 어, 국경지대에 있죠. 지울게요. 네, 그리고 미국 아래에 있는 멕시코입니다. 멕시코 인구는 십일 위, 화폐는 페소를 쓰고요. 어, 수도는 멕시코 시티입니다. 에스파냐어를 씁니다. 네, 잘 알죠? 타코. 어, 정말 유명한 음식 타코. 그리고 어, 멕시코 하면 생각나는 요 모자, 솜브레로라고 합니다. 이렇게 생긴 거야. 예, 그리고 마야 문명이 있죠. 예, 멕시코 아래로는 브라질이 있습니다. 브라, 아이고, 조금 깨졌네요. 브라질도 굉장히 큰 나라예요. 브라질은 누가 말해도 아마존이 있죠. 예, Olá 이렇게 인사합니다. 음, 브라질에 그리고 브라질 하면 또 축구죠. 호나우도, 펠레 이런 축구 선수들. 그리고 또 삼바의 나라, 리우 카니발. 아주 지구적인 어, 정말 전 세계에서 다 관광을 가는 그 리우 카니발 축제가 있습니다. 근데 코로나 때문에 이것도 많이 축소되거나 아니면 생략됐다고 합니다. 네, 리우데자네이로, 이 발음도 어려워요. 예, 요 장면이요. 요 장면, 요, 요 사진 많이 봤죠? 그 영화나 어, 애니메이션 같은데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렇죠? 어, 기억나죠? 보는 것 같죠? 네. 그리고 어, 그 아래로는 아르헨티나가 있습니다. 아르헨티나는 페소를 쓰고요. 어, 목축업이 굉장히 발달이 되어 있어서 아르, 아르헨티나에서 소고기는요, 어, 우리가 먹는 것보다 진짜 훨씬 싸고 예, 키로 단위로 먹는다고 해요. 예, 마라도나가 있었죠. 그리고 어, 체게, 체게바라, 저쪽 쿠바에서 활동했었던. 그리고 아르헨티나는 탱고가 있습니다. 탱고 축제를 열어요. 어, 역시 이것도 코로나 때문에 축소되었지만 어, 매년 세계적인 탱고 축제가 있는 나라가 아르헨티나입니다. 자, 이거는 뭘까요? 이게 무슨 차 같죠? 들어봤을 텐데 마테차. 예, 마테차가 요 아르헨티나 차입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어, 나이아가라 폭포만큼 굉장히 유- 어, 굉장히 유명한 폭포예요. 바로 그렇지, 이과수 폭포입니다. 이렇게 짧아 보이지만 높이가 팔십이 미터까지나 되고요. 너비는 이 점 칠 킬로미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사이에 있는 콜롬비아, 음, 페소를 쓰고요. 예, 콜롬, 콜롬비아의 야경입니다. 콜롬비아도 그 많이 나오죠. 영화에서 배경으로. 음, 페르난도 보테로. 이 그림 많이 봤죠? 이 그림 그리신 화가분이시, 화가분이 콜롬비아 분이십니다. 네, 그리고 세계 최고의 커피 생산지예요. 네, 그리고 페루도 있습니다. 네, 페루 화폐 단위가 아주 특이하네요. 누에보솔. 네, 그럼 오늘 이거를 어, 그 출석 문제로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페루의 화폐 단위 누에보솔입니다. 네, 잉카 문명이 있는 나라 페루입니다. 이것도 역시 많이 사진으로 봤죠. 네. 안데스 산맥에 있어서요. 어, 이 고산기후, 즉 높은 곳에 있어서 덥지가 않아요. 주로 적도 부근에 있으면 굉장히 더운 나라라고 그랬죠. 더, 어, 이게 기온은 높은, 기온이 원래는 높아야 되는데 산 위라서 어, 고산기후라서 기온이 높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커피가 잘 된다고 해요. 소금 염전이 있고요. 음, 그리고 이렇게 생긴 배들도 있다고 합니다. 예, 재밌는 나라인 것 같네요. 네, 오스트레일리아입니다. 이 호주는 인구도 많지 않은데 면적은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호주 달러를 씁니다. 어, 달링하버라고 해서 여기 어, 음, 관광지하고 수족관 그리고 이렇게 아름다운 곳들이 많은 곳이 있다고 해요. 네, 이건 누구 다 아시죠? 오페라 하우스. 그리고 골든 코스트라고 이렇게 끝없이 해변이 어, 펼쳐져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음. 끝없다고 하면 또 안 될까요? 굉장히 긴, 예, 굉장히 긴, 어, 이 해변이 백사장이 있는 곳이 있어요. 어, 굉장히 아름답죠. 칠십 킬로미터 이상 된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냐 하면 이 골든 코스트를 요만큼이나 지도상으로 요만큼이나 골든 코스트로 불러요. 어, 백사장이 아름답게 있고 산호초도 있는 곳입니다. 네, 그레이트 오션 로드라고 해서 어, 이렇게 아름다운 관광지도 있어요. 아이고, 이거 좀 깨졌네요. 예, 이거 나중에 한번 찾아보고요. 그리고 호주 옆에 있는 뉴질랜드입니다. 뉴질랜드는 땅이 굉장히 적지만 낙농업, 관광업, 어, 유명하죠. 그, 요 새 이름이 뭘까요? 알아요? 네, 이 새 이름이 바로 키위입니다. 키위.
그리고 마오리족 이런 전사 같은 부족들도 영화에서 많이 나오죠. 어, 뉴질랜드는 이 자연 환경이 아름답고 멋있기로 아주 유명해요. 이 장면 혹시 이거 뭔지 아나요? 이 영화? 어, 반지의 제왕입니다. 반지의 제왕의 어, 물론 씨지가 굉장히 많았지만 원래 배경이 뉴질랜드예요. 뉴질랜드에서 찍었다고 해요. 네, 이렇게 아메리카와 어, 호주, 오세아니아 주가 있는 어, 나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관심 있는 것들을 한번 찾아보시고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발표할 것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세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